이곳은 아름다운 푸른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소도어 섬이랍니다. 이 섬에는 초록빛 들판도 있고 황금빛 해변도 있어요. 강도 있고 개울도 있고 새들이 즐겁게 지저귀는 우거진 숲도 있지요. 또 풍차도 있고 탄광도 있고 손님들이 오고 가는 선착장도 있어요. 그리고 이 섬에는 기찻길이 아주 아주 많답니다. 저기 칙칙폭폭 기찻길을 달려가는 게 누구죠? 아, 토마스군요. 토마스 안녕. 여러분 안녕. 소도어 섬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.